베이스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건데요. 기본의 토대가 되는 만큼 가장 중요한 메이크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난 밝아질 거다 하면서 너무 많은 <laughs> 양을 바르진 마시고요. 컨실러를 섞어서 좀 더 커버해 보도록 할게요. 부분적으로만 딱 남아있는 이 홍조, 하이라이트 부분에만 살짝 터치하도록 할게요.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서 하나는 밝은 쪽, 하나는 좀 어두운 쪽. 이게 되게 촉촉하고 생각보다 밀착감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조금만 사용해도 커버력이 낮지 않기 때문에 딱 다크서클 가리기에 너무 좋은. 그리고 코 밑에 조금 붉은기가 있으시거든요. 이거는 음. 로라메르시에 컨실러를 사용해서 한번 커버해도록 할게요. 딱 붉은기를 가려준다는 느낌 정도로만 웨딩 베이스 메이크업을 맞춰봤고요. 되게 깔끔하면서도 누구나 할 수 있게. 그럼 다음 시간에는 클래식 웨딩 메이크업으로 만나요!
만나요.